안녕하세요. 섭돌이네 농장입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섭돌이네 농장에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 작물들을 재배 시작하는 시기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더덕 재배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먼저 씨앗 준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더덕씨인데요. 더덕씨를 봄에 심을 때는 저 차가운 물에다가
한 12시간 이상 침전을 시킨 다음에 물을 빼서
살짝 물기를 뺀 다음에
한 김치 냉장고나 아니면 뭐 김치 냉장고가 좋더라고요.
김치 냉장고에 한 2, 3일 정도 보관했다가 그 씨를
이렇게 고운 흙하고 이
씨를
섞었습니다. 이렇게 고운, 그래야지 심을 때 심기가 좋거든요. 이렇게 심을 때 씨로 심으면 그 너무 저기 뭐야 씨가 가늘어서
그 심을 때 씨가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고운 흙을 쳐갖고
씨하고 섞어서 이렇게 혼합을 해서 심을 때 이렇게 해서 심고 있습니다.
이렇게 딱 잡으면 많은 것 같아도 한
5개? 4, 3개에서 한 6개 정도 딱 돼요. 이렇게 흙하고 같이 이렇게 믹스를 해서 버무려 갖고 심을 때 이렇게 심으면 좋더라고요. 대신에 너무 건조하지 않게 오늘 다 못 심으면 이거는 다시 또 김치냉장고에 넣어놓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봄에 더덕 씨를 직파를 하려면 더덕 씨를 물에 12시간 이상 차가운 물에 담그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물기를 뺀 다음에 김치냉장고에다가 한 2, 3일 정도 보관을 하셨다가 꺼내신 다음에 오늘 쓸 양만큼 흙하고 더덕씨하고 같이 이렇게 버무려서 이렇게 구멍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근데 더덕씨를 채취해서 가을에 심을 때는
굳이 가을에 심을 때는
뭐 물에다 담그고 김치냉장고에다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심으셔도 되는데 봄에
심을 때는 이렇게 하니까 찬물에다가 한 12시간 이상 담궈놨다가 빼서 김치 냉장고에다가 뭐 많게는 열흘도 보관하고 뭐 20일도 보관하고 이렇게 보관하거든요. 했다가 꺼내서 쓰니까 발화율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맨 씨로 심는 것보다 그렇게 하는 게 발화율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파종을 하기 위해서는 고랑을 만드는데요.
한 번 지나간 골의 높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두 번째 골.
달리기로 두 번 지나간 겁니다. 저희는 세 번 정도 골타기를 합니다.
지금 섭돌이 농장 더덕 심기. 지금 이중 흑백 이중 비늘 19짜리, 지금 19짜리
비닐 피복을 한 거고요. 고랑과
이 고랑 깊이는 한 30cm, 25에서 30cm 고랑을 팠고요. 자, 씨 파종은 선비가 하고 있어요. 씨 구멍에 하나에 한 4-5개씩 심고 있어요. 예, 하루에 쭉 보면 70m 고랑 하나 하는데 하루 걸려요.
하루 걸리고, 그러니까 하루에 한 골씩.
그 다음에 씨를 심고 위에다가 흙을 살짝 덮어주고요.
올해는 더덕을 7줄 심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관리기로 고랑을 내기 전에 이렇게 줄을 띄워서 표시를 해놨습니다. 지금 줄을 띄웠거든요. 줄을 띄워서 이렇게 발로 표시를 해서 이 간격은 지금 19짜리가 나와 있는 게 1200이니까 이 고랑 이 발자국은 1500에 맞춰서 줄을 띄웠습니다. 1500에 맞춰서 줄을 띄우면 그 관리기로 지나가면 위에 나오는 그 간격이 1100 정도 나와요. 그러면은 19 비닐을 씌울 수 있습니다. 오늘이 3월 17일. 근데 땅이 녹기 시작한 다음부터 심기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지금 매실꽃은 폈고
매실꽃은 어제부터 피기 시작해서 오늘 만개했네요. 그러니까 두 부부가 감당할 수 있는 더덕 심고 관리할 수 있는 면적이
이 한 골에 70m니까 이게 한 45평 되거든요. 한 골에 70m니까. 그러면은 저희가 관리할 수 있는 게
한 350평? 저희는 1년에 더덕 심는 양이 350평 밖에 안 합니다. 1년. 왜냐하면 더덕은 풀가
의 전쟁이에요. 이게 사람을 써서 한다고 하면 더 많은 양을 할 수 있지만 이 풀 관리를 못하기 때문에
저희는 1년에 300평에서 약 400평 가까이 해마다 이렇게 더덕을 심고 있습니다.
이게 또 지나면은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면 싹이 올라오면 또
그 싹을 또 솎아줘야 되니까 그 시기를 놓치면
상품 가치가 없어요. 또
그래서 지금 저 위에 저 산 날맹이 꼭대기에 개간을 해서 저쪽 위에도 한 200평 정도 심어져 있고요. 작년에. 이제 올해는 여기에
그 다음에 저쪽 보이는 저쪽에다가는 저 트랙터에 있는데 보이는 데다가 저쪽에도 또 내년에 더덕을 심을 겁니다.
지금 저기 밭에다가 심어놓은 게 350평 오늘 마무리했습니다.
더덕 350평 직파 마무리했고요.
그러면 더덕을 직파해 놓으면 이제 싹이 올라오려면 한 늦으면 30일, 빠르면 20일 정도 지나야 싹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면 올라오면 이제 그때부터 제초 작업도 해야 되고 솎아주기도 하고, 그때 영상을 다시 찍어 올리겠습니다.
섭돌이 농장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